안녕하세요. 교자상요리TV의 조리기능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요리는 늙은 호박전입니다. 재료를 한번 보겠습니다. 늙은 호박이 반 개가 있는데 오늘은 요거는 700g만 쓸 거거든요. 이렇게 700g 쓸 거고요. 재료를 한번 보겠습니다. 밀가루, 튀김가루, 설탕, 소금, 식용유. 자, 호박이 이렇게 그거 동글납작한 거 있으면은 요렇게 세로로 자르는 것보다 요렇게 가로로 자르면은 손질하기가 쉬워요. 그릇가게나 뭐 이렇게 가면은 호박 긁는 채칼이 있거든요. 요것과 하면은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한번 해볼게요. 자, 실을 좀 긁어냅니다. 오늘은 700g만 쓸 거니까 요거 700g만 한번 해볼게요. 실 좀 발라내고요. 호박 긁는 채칼로 이렇게 하면 쉬워요. 한번 해볼게요. 뭐 채 썰어도 되고 하는데 이렇게 호박 긁는 채칼로 하면 쉬워요. 자, 요렇게 긁어줍니다. 그냥 채 썰이는 것보다 호박 긁는 채칼 하면은 부드럽고요. 좋아요. 옛날에는 밀가루가 없어 가지고 엄마들이 그거 이렇게 호박에 절여 가지고 물기를 꼭 짜고 밀가루 조금 넣어가 전 부쳤거든요. 요새는 뭐 그렇게 안 해도 이렇게 그 자체 호박 자체의 물로 전을 부칠 거예요. 늙은 호박전 부치니까 옛날 생각이 나네. 자, 700g만 할게요. 자, 요렇게 700g 가져왔거든요. 자, 소금 한 티스푼 넣고요. 설탕 2테이블 넣어줄게요. 이렇게 해가지고 밑간을 합니다. 설탕하고 소금 넣어가지고 호박에 밑간 해 놓으면은 물이 생기거든요. 그 물로 호박전 반죽을 할 거예요. 물 넣고 이렇게 하면 맛이 없어요. 그러니까 물은 넣지 않고 자체 요 호박 물로 전을 부칠 거니까 이래 좀 주물러 주면은 이렇게 한 10분 정도 절여 놓으면 됩니다. 절일 시간이 없으면은 이렇게 주물르면은 빨리 절여지거든요. 자, 이렇게 물이 제법 많이 나왔어요. 이렇게 물이 많이 나왔거든요. 물 넣지 않고 이렇게 하면 돼요. 늙은 호박전은 이렇게 하면 가장 맛있어요. 한 10분 정도 절여야 되는데 오늘은 막 그대로 할게요. 자, 튀김가루 50g, 반 컵 정도 될 거예요. 자, 먼저 미리 넣고요. 이렇게 밀가루 100g이거든요. 이렇게 해봐가면서 반죽할게요. 100g, 간자 700g에 한 150g 정도. 다 넣지 말고 조금 이어봐가면서 넣으면 됩니다.
밀가루 100g, 튀김가루 50g 넣어 반죽 해봅니다. 반죽 해놨거든요. 한 숟가락씩 크게 붙이지 말고 한 큰술씩 넣어가 붙여 볼게요. 자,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붙여줄 거거든요. 불 좀 낮출게요. 중약불로 하면 됩니다. 튀김가루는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합니다. 조금 넣어가 하면 좋아요. 자, 내줍니다. 먹음직스럽게 잘 구워졌네요. 자, 이제 이렇게 이제 다 구워 가거든요. 자, 이렇게 다 구웠습니다. 이렇게 봅니다. 자, 그렇게 예쁘게 담아 봅니다.
늙은 호박 전 완성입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 때까지 건강하세요.